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Hi hi. 어서오세요. 근데 잠깐만요. 점검이 연장됐다라고 하는데 연장이 안 되고 지금 접속이 되는데 뭐지? 연금이 어디 갔어? 연금 왜 없어? 이거 한 거 아니야? 뭐지? 점검 다 된 거 아니야? 5시까지 연장인데 이거 왜 되는 거예요? 게임이? 이거 연장했는데 나 왜 게임이 되지? <laughs> <laughs> 씨발. <laughs> 나 뭐하지? 방송 켰는데 나 이제 뭐하지? 2시간 동안 나 뭐하지?
2 hours later.
된다. 이것도 사야 되고, 이거. 딱히 살 게 없네, 패키지가. 안 나왔어! 여러분, 업데이트 된다고 하니까 받으시고. 연금 어딨어? 제작에? 아. 야, 이거를 6짜리를 만들어서 8짜리 이거랑. 누나 탱값 없던 볼까요, 지금? 그렇게 안 비싸. 근데 검이 문제네. 아니, 이거는 연금이 아닌 거잖아, 따지고 보면. 8짜리가 5,500원인데? 무기가 문제네, 무기가. 저거 제작하는 거 있잖아. 확률이 30%래. 그럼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잠시만 충전 좀 할게요. 초록이! 아, 올바님 전설상자 벌써 2개 떴어요? 대박.
저렇게 몇 개나 뜨는지 봐야겠다.
에휴, 돈 쓰는 소리 들린다, 오빠. <laughs> 녹는다, 녹아. 이거 뭐씨.
다이아 얼마 충전하는 거야?
한 8만원, 9만 다이아 정도 되지 않을까?
전설 탱값 많이 싸주겠다.
그치.
응급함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조금 억울하기는 하겠다.
많이 억울하죠.
억울하긴 하지.
응. <laughs> 전설 변신카드 여기에서 여러분
한테
영태만 5개 들고 있던데.
전설이 나오면 전설!
장갑, 뚝배기 뭐.
오케이, 일단은 여기서 전설 나오면 신화도전 가능합니다.
몇 개, 어제 좀 영상을 좀 많이 먹어놔가지고.
자, 보라색깔, 보라색 한 번 더. 까비, 빵.
아!
왜?
자, 괜찮아.
EXP 걸로 그거 좀 거래소, 길드 거래소 두 개지.
까비.
야.
오케이, 영호 하나.
야, 뭐 파란색 왜 이렇게 안 떠?
에이, 여기서 전설이 나오진 않겠지, 여러분? 요즘에 너무 잘 나와가지고. 못 먹었네?
이거?
야, 이게 실화냐? 오케이.
아싸리 이거를 다시 돌리는 게 나아요.
야, 이거 뭐냐? 희귀가 계속 나오기는
이거요?
어,
해야지. 그렇지. 두 마리. 두 마리.
아.
오, 나이스. 전설 도전 2번, 3번. 야, 여기서 전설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은 신화도전 가능하거든?
해봐.
근데 요즘에 잘 안 나와.
아니, 두 개 일단 돌려봐.
이제 돌려.
일단은. 어, 그냥 돌려. 그냥.
네, 82. 아, 깜짝아. 오, 전설!
쩔었어!
보고 돌려.
에이, 또 뜨겠어?
자, 돈 벌어 갑니다. 야,
와, 전설 2개 떴어.
두 번 돌렸는데!
몇 개 돌려서?
2개.
아, 미션!
두 개 다 돌렸는데 두 개 떴어?
꼴방 오빠 미션 줬어야 되는데.
예, 형, 아니, 형.
대박, 여러분.
예.
말도 안 돼.
누님 이거 합성이에요?
오, 합성! 쩔었어! 신화도전 두 번 가능하거든요, 여러분. 바로 가버릴까요?
62.
가자. 그냥 신화도전 그냥 바로 가자.
한번 돌리지 마, 400다이아.
흐름 좋다. 아, 미션! 일단 한번 실패.
끝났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왜 리치몬드가 나오냐? 아, 마법 데미지 10이
자,
주문선
올라가는데? 마방도 올라가고.
돌려, 돌려.
돌리는 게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신화도전을 신화가 안 뜨고 있어.
왜 초록에는 왜 이렇게 잘 뜨니?
슬프다.
음.
오케이.
왜?
오케이.
에라이.
너무 혼자.
이거 어떻게 돌려야 되나? 이거를 돌려서 신화도전을 가야 되나?
네, 누님 한번 돌리시죠.
그래, 신화도전 갈까?
만다이아 아닌가? 한번 돌리는 거.
맞아, 만다이야. 나올 때 물죠. 그게 맞지? 신화 뜨면 100? 아, 리치몬드 컬렉이 나쁘지 않아서.
얼마 안 남았다.
아, 또 컬렉이야. 이거 잘못됐네. 아까 그냥 중복 그거 할 거였나?
좋은 거네.
아, 너무 비싼데?
가자.
뭐야? <laughs> 이거는 조금 오버한 것 같아. 그냥 합작할게요, 여러분. 안 되겠다. 아, 아까 거 그냥 활성할걸. 신화도전은 다음에 노리겠습니다, 여러분. 5번 도전했거든요. 10번만 더 채우면 되는데 3만 다이아를 쓰는 건 너무 아까워요. 나는 드래곤 라자에서 핵과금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어느 정도는 타협을 해야 돼. 무리할 수가 없어. 초록이!
4짜리.
야! 6!
예, 6짜리요.
아, 연금을
더 겼. 짜리?
예.
하려면 450원, 440원.
아니, 누님 그거 사야 돼. 벨트, 벨트.
벨트 700원인데?
방어구 하나, 벨트 하나.
야, 비싸졌다, 진짜. 무기. 야, 씨벌.
검부터, 검부터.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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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누님 검이 더 싸.
범위 더 싸? 어, 맞네. 짧은 시간 동안 너무 자주 조회했습니다. 아우, 진짜. 여러분, 이거를. 야, 이게 실합니까?
확률 보니까 축지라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축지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진짜. 야, 이게 맞아? 확률이, 씨발! 너 왜 웃어? 축복받은 자기 신고가 와서 3,400!
다 터져버렸.
어지럽다. 아우, 갑자기 너무 어지럽다. <laughs> 이게 개빡치는데? 이거 진짜 팔더라? 쩔었어. 장신구만.
사냥 겁나.
어딨어?
와, 누가 때라 이런 거 다 들어갔네.
다 쓸어갔어. 4,000 다이아.
어딨어?
못해, 축제를. 5. 제발, 하나만.
미쳤다 지금.
6. 오케이, 나이스. 그러면 제작을 이거잖아.
디코에 쿠폰 올려드릴게.
이거 6짜리 가고, 벨트 6짜리 가고, 8, 퍼웨이. 30% 확률, 여러분. 전설장비 연금술 상자 30% 확률. 근데 내 거 캐릭이 여러분 맞아 있어요. 이런 거 제작은.
전설 가즈아.
그래서 거의 뜬다고 봅니다. 갑니다!
쩌다! 거봐, 내가 말했잖아. 내 거 제작 확률이 내 거 제작이 된다니까?
오! <laughs>
쩔었다! 오, 예.
지렸다.
반지, 나 반지, 와, 나 비각인!
귀속 아닌가?
비각인으로 떴어. 한 번 더!
배너이시네.
나 반지 딱 두 개 필요한데, 이거, 오케이, 나이스. 자, 그러면 한 번 더!
마력이 형 다 실패했는데 버그네.
자, 우리는 지금부터 도박에 빠진 거예요. 자, 이제부터는 도박입니다. 시작해봅시다.
초록이 이거나 먹어라! 방송 좀 보게. 그만 오시오.
아! 강화가 왜 이렇게 안 되지? 7!
동궁이 형 못 산다니까.
와! 아!
<laughs>
아!
<laughs>
<laughs> 웃음밖에 안 나와.
지금 다 터져도 반지 하나가 더 이득입니다.
그렇기는 하지, 그렇기는 하지.
터져도 이득이야.
한 개로 만족하라고?
6짜리 악세 있는 거 3,000짜리 그냥 그걸 사지 그랬어.
6짜리 악세가 있어? 3천짜리가, 아, 이거 그냥 살 걸 그랬네, 아까. 아이씨, 사, 사, 사.
하고
방어구는 있어. 다시 황금의 검 갖다가 사파 반지 2,800원도 있어요? 아니, 그런 걸 빨리 얘기를 해줘야지, 여러분, 씨. 야, 이거 600원짜리면은 이거 맞아 있잖아.
2,800이나 3,000이나.
이거는 솔직히 셋, 넷, 다섯 개 갖다가 만들 수 있지.
2,800원짜리가 나은 거 아니에요?
누나가 띄울 거니까 두 개 뜨면 되잖아. 맞잖아, 그치? 여기서 내가 본전
자, 웃을 준비 됐어?
네, 웃을 준비 됐죠.
찾는다. 웃을 일 없어. 하! 저 좋았지? 자, 여기서 뜬다. 하나, 둘, 셋.
오.
아! 씨발!
와!
아까 반지 뭐였다고 했지? 2,800원? 4,000원으로 올랐네.
사파, 사파.
투비?
애매 말거.
사파? 2,800원. 아, 이거 진작 살걸.
빨리 세, 빨리 2,800원.
3,000원까지 3개 사자. 여기서 방어구 3개만 뜨면은 된다. 오케이, 좋았고. 제발!
두 개, 두 개.
나이스! 자, 여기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6!
이건
아, 괜찮아.
아, 바로.
강제돼야지.
6! 쩔었어! 오케이, 3개 그러면 무기만 3개.
됐다.
뿌이 오빠, 이거 오빠들 작업해야 될 텐데. 저는 르멘 조금 더 해보고 매물 나온 거 개팔게. 오빠, 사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보니까 강화가 너무 안 돼요. 오빠, 저 지금 완전 손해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제발! 7! 아, 하느님, 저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이것도 7! 좋았어. 나 간다, 그냥. 8! 나이스.
가자.
30%의 확률. 아니, 무기를 조금 더 만들어서 한 번에 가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지. 무기 두 개를 더 만들라고.
아, 다이아 녹는 거 봐. 아, 소름 돋아.
있어요, 지금.
제발! 아, 씨발!
망설이지 마. 망설이면 끝나.
와, 누나 7황검 3,000 다이 하나 사요.
아, 속상하네. 7 황금?
예, 그거.
10가지만 해야겠어. 매물이 없어. 8!
왜요?
드디어 문제냐?
8! 아우, 진짜. 가자, 오빠.
가자, 가자, 가자.
이거는 그냥 가야 될 것 같다.
가자.
여기서 나오면
자,
재물 다 바쳤다.
손해보는 거는 아니야.
떴다.
떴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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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아, 떴어, 떴어.
너 누구야? 야, 여기서 멈췄어야 됐네.
그리고 잠시 후.
무기만 딱 두 개 있으면 두 번 도전 가능한데.
오,
파이프 11,000 싼 것 같기도 한데.
비독이네, 그래.
저거요?
1초, 2초 상관없이 나오네. 네, 해봐야 돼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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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가자!
솔직하게 여러분 뜰 것 같아요.
서로가 또 거야.
제발!
위아래.
아, 씨발.
아래 위? 아대.
아!
아대!
아.